현재까지 급등했던 코인 메타를 전부 성공적으로 예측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강세장에서 어떤 코인이 주도할 건지 힌트까지 줬는데요. 그 주인공 바로 이 아서 헤이즈입니다. 이 아서 헤이즈는요, 비트맥스의 공동 설립자이기도 한데요. 비트맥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 육백만 원을 삼천억 원으로 만든 우리나라의 전설적인 코인 트레이더인 원효띠가 주로 사용하는 거래소고요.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보다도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그리고 규모도 컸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아서 헤이즈는요, 직접적으로 코인 매매도 하면서 어떤 코인 메타가 주목받을지 예측하는 글을 자주 올리기도 했었는데, 어, 그게 정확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어서 이 사람의 한마디 한마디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비트코인이 아직까지 신고점을 돌파하지 않았을 때 이 아서 헤이즈가 본인이 일월 달에 제시했었던 이 하락 관점을 아예 폐기시켜버리고 올해 안으로 비트코인이 일억 원에 가까운 칠만 달러를 넘어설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그로부터 정확히 한 달 만에 비트코인은 신고점을 경신하면서 칠만 달러를 넘어섰죠. 그리고 일억 원대를 경신하면서 그 예상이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그리고 이 아서 헤이즈가 굉장히 밀고 있는 코인이 있었는데 바로 솔라나였어요. 비트코인과 함께 이 솔라나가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거다, 이렇게 관점을 제시했었는데 그렇게 말을 하자마자 이 솔라나가 한 달 만에 백이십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 과정에서 바이낸스의 자체 토큰인 비엔비의 시총을 뛰어넘으면서 전체 시총 사 위에까지 올라섰고요. 이더리움 다음 가는 거대한 규모의 알트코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아서 헤이즈는요, 이 에이아이 덕분에 비트코인이 십억 갈 거다라고 할 정도로 에이아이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들을 제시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마자 바로 다음 날부터 이 에이아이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샘 올트먼이 창시한 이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요, 일주일 만에 이백 퍼센트 급등하면서 저점 대비로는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달성했고요. 업비트에서도 더그래프라던가 니어 프로토콜 같은 이런 에이아이 코인들이 줄줄이 급등 나오는 모습들까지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아서 헤이즈는 웹쓰리도 굉장히 마찬가지로 강조를 했었는데 이 블로그에다가 웹쓰리 코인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에 바로 업비트에 상장돼 있는 웹쓰리 코인들인 이 사이버 커넥트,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그리고 이 스페이스 아이디까지 줄줄이 staking 프로그램을 발표하면서 급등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거의 뭐 예언가 마냥, 그쵸? 이제 뭐 언급하고 뭐 몇 달이라던가 몇 년 뒤에 막 오른 거면 모르겠는데 말을 하고 나서 거의 한 달 안에 막 일주일 이내에 바로 다음 날에 막 말한 대로 움직임이 나오니까 사람들도 깜짝 놀랐고요. 당연히 이런 생각이 들겠죠. 아, 그럼 또 이 아서 헤이즈가 언급한 코인들을 우리가 사면 되겠다. 그쵸? 근데 재밌는 건요, 이 아서 헤이즈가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아요. 최근에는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인 도그위텟에 대한 언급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원래 이 솔라나의 밈코인을 대표하던 거는 이 저점 대비 이백 배 오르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한 crypto 일 위에 꼽히기도 했었죠. 바로 이 봉크코인이었었는데 지난달부터 이 도그위텟이 봉크를 뛰어넘었죠. 그러면서 이 솔라나의 대장 자리를 도그위텟이 뺏었습니다. 근데 이런 결과에 아서 헤이즈가 굉장한 기여를 했다라는 거죠. 이 몇 달 전부터 아서 헤이즈가 계속해서 이 도그위텟에 대한 글을 올렸었는데요. 뭐 도그위텟이 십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한 건 당연하고요. 이렇게 수시로 도그위텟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기도 하거나 연상할 수 있는 이미지들을 계속해서 올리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도그위텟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때는요, 심지어 이 아서 헤이즈가 도그위텟을 매수했다고 해석할 수 있는 글까지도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도그위텟이 지속적으로 신고점을 경신하면서 봉크를 뛰어넘고 솔라나의 밈코인 대장 자리를 차지하게 된 거죠. 아서 헤이즈가 처음 이 도그위텟 코인에 관심을 드러냈던 건요, 십이월 중순이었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보면 도그위텟은 삼천사백 퍼센트 올랐고요. 저점 대비는 이백육십만 배나 상승이 나온 수준이었어요. 퍼센트 아닙니다. 이백육십만 배예요. 이백육십만 배면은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이거 우리 여러분들이 국밥 한 그릇 먹을 돈으로 사뒀다라고 하면은요, 이백육십억 원이 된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걸로 수익을 본 사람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어떤 한 투자자가 이 도그위텟을 딱 삼백십 달러, 하나로는 사십만 원 정도 되는 돈으로 매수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매도를 해서 얼마의 수익을 냈냐? 오십사억 원의 수익을 냈다고 해요. 수익률이 만 삼천 배가 넘는 거죠. 그리고 이 코인들 다 놓쳐버렸네 라고 분명히 아쉬워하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면은요, 이 아서 헤이즈가 알트코인 강세장이 이제 시작이다 라고 하면서요, 앞으로 천 배 수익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유망한 코인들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코인들 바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 코인요, 바로 슬러프 코인입니다. 이 슬러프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고요. 최근에 이 솔라나 밈코인들 얼마나 미쳐있는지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도그위텟 방금도 설명드렸다시피 저점 대비해서 이백육십만 배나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이 봉크코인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최고 상승률 일 등 코인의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명 보미코인 이틀 만에 몇 배 올랐어요? 오백칠십 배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십만 원만 사뒀어도요, 오천칠백만 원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슬러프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마찬가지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고요. 이 아서 헤이즈가 굉장히 따끈따끈하게 바로 하루 전에 극찬하는 글을 올렸던 그런 코인이기도 합니다.
뭐라고 올렸냐? 나 슬러프 코인 샀고 이거 주말에 좋을걸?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상승이 나오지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좀 먼저 사는 사람이 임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출시 하루 만에 이 밈코인이 이더리움의 거래량을 추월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기도 했어요. 그만큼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코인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에서 핫한 이 솔라나에 플러스 아서 헤이즈가 직접적으로 언급까지 했다. 이거는요, 그것도 그냥 대충 언급이 아니라 보유하고 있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죠. 어, 그래서 이 코인요, 지금 굉장히 좀 소액으로 사보기 좋은 대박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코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요, 바로 오렌지 코인입니다. 이 오렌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비알씨 이십 토큰이에요. 이제 영화 매트릭스의 주인공인 네오가 빨간 약을 먹고 현실을 인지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패러디한 밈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의 색이 주황색이죠. 이 주황색 약을 먹고 비트코인 지지자가 된다라는 밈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이고요. 그리고 오렌지 코인이 제시하는 프로젝트 자체가 비트코인과 웹쓰리 환경 통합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아서 헤이즈가 낙관적인 전망을 제시했었던 이 웹쓰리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프로젝트에서 이 에이아이가 적용된 정보 탐색 기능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서 헤이즈가 밀고 있는 에이아이 플러스 웹쓰리까지 함께 담겨있는 코인이고 앞으로 좀 기대를 많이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뭐 커뮤니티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커뮤니티도 보시면은 뭐 bullish, bullish 계속해서 강세 전망들을 좀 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뭐 이번 강세장에서 핵폭탄처럼 폭발할 거다, 뭐 이렇게까지 뭐 십 달러 이전에는 절대 팔지 마라, 이것이 당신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비알씨 이십이다 라는 이런 이야기까지 좀 이야기가 나오네요. 낙관적이다, 뭐 낙관적이다, 백 배까지 도달할 거다, 뭐 이런 얘기들까지 굉장히 낙관적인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숨겨진 보석이라고까지 하네요. 네, 아무튼 좋죠. 네, 그래서 이 오렌지 코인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사실 정보가 없으면요, 알고 있어도 못 사는 경우들이 있어요. 사실 밈코인이라는 게 진입장벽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아는 사람만 알고 아는 사람만 돈 벌고 이런 악순환이 좀 반복이 되는 건데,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이 밈코인 사는 방법을 몰라서 못 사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도 댓글로 되게 많이 남겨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오렌지 코인 그리고 슬로프 코인까지 어디서 어떻게 사야 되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 제가 다 정리를 좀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요, 이 오렌지 밈코인 그리고 슬로프 밈코인까지 좀 구분해서 사는 법을 피디에프 파일로 다 정리를 해뒀고요. 어디서 사야 되고 어떻게 사야 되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 정리를 좀 해뒀습니다. 어, 제가 한국인이니까 다 한국으로 기준으로 정리를 해놨고요. 사시는데 좀 전혀 문제가 없게 정리를 해뒀으니까 이 피디에프 파일 한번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소액으로 담아보시기를 추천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피디에프 파일 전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어, 제가 화면에 띄워드리는 번호 잘 보이시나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여러분들이 파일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이 파일 좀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클릭만 하시면 저장하실 수가 있고 그냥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제 채널을 통해서 이런 정보들 계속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드릴 건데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사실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정말 밈코인 불장이 계속해서 지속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오렌지 밈코인, 슬러프 밈코인 이런 코인들도 앞으로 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꼭 이 파일 받아가시고 한번 담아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 파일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사 년도 소액으로 대박 터트리시길, 로또 맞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